한번 따라할까요? 두려워하지 말고 주를 기억하라. 한 번 더 합시다. 두려워하지 말고 주를 기억하라. 여러분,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지난 한 주간 동안 어떤 삶을 살아셨던지 간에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으로 새 힘을 얻고 하나님으로 능력을 받는 시간입니다. 그러니 이 시간에 예배드리고 은혜 받을 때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고 하나님 주신 말씀을 기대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오래전에 제가 강도산 때 부산시에 교회별 축구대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저희 교회에 축구를 좀 하시는 집사님들이 계셔서 큰 기대를 가지고 저희 교회도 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선수들 구성률을 보니까 나이별, 직분별로 선수들이 출전할 수 있었기 때문에 조금 뭐 균등하게 형평성 있게 축구 시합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예선 경기였는지 두 번째 예선 경기였는지 정확하게 기억나지 않은데 그 경기를 할 때 우리 상대방 선수들을 보니까 좀 젊어 보이더라고요. 저희들보다. 그래도 뭐 큰 문제 없겠지 하고 시합을 했습니다. 막상 축구 시합을 하다 보니까 이 좀 젊은 이 상대방 선수들이 장기를 많이 부리는 거예요. 축구 시합을 하다 보면 어뢰 몸싸움 있기 마련이지 않습니까? 다 교회에서 하는 축구이기 때문에 심하게 하는 경우도 아니고 살살 부딪혔는데 마치 크게 강하게 부딪힌 것처럼 손 쫙 이렇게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이 멀리서 보다가 반드시 휘슬을 부르는 것이죠. 한 번, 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야, 이거 뭔가 이상하다. 교회에서 하는 축구 시합인데 이 세상 방법을 너무 많이 동원한다라고 우리 집사님들이 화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운동 경기에서 이게 화가 나고 감정이 통제되지 않으면 경기는 지게 되어 있습니다. 화가 나니까 공을 차도 엉뚱한 데 가니까 더 화가 나는 거예요. 결국 그 경기에 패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다시는 축구대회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laughs> 저는 운동을 좋아하고 운동을 많이 하는데 운동 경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감정 조절이 안 되면 절대로 되지 않아요. 딱 이겨보려고 마음을, 욕심을 딱 가하면 힘이 들어가서 잘 안 되는 게 운동입니다. 운동 경기든 전쟁을 하든 이런 심리전, 상대방이나 적군의 마음을 동요시키는 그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적이나 상대방이 한마음 한뜻으로 똘똘 뭉쳐 있으면 참 무너뜨리기가 쉽지 않은데 이 사람들의 마음이 분산되어져 있으면 무너뜨리기가 쉬운 것이죠. 아무리 많은 군인들이 모여 있고 첨단 장비로 무장한다 할지라도 군인들이 사기가 떨어져 있고 마음이 모아지지 않으면 한 발의 총성에도 그 마음이 무너져서 도망치는 것이 군인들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권투 시합 보면 권투 시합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주심이 두 선수를 중앙에 불러 모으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경기에 대한 주의사항을 전달할 때 이 선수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서로 상대방을 죽일 듯이 딱 째려보고 있지 않습니까? 기선을 제압당하지 않으려고 하고 기선을 제압시키려고 하는 것이죠. 그만큼 이런 마음의 자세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성벽 건축을 시작하였고 결국 성벽의 전체 둘레가 연결되었을 뿐 아니라 높이의 절반까지 성벽 건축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큰 기쁨이었지만 대적자들에게는 큰 실망이 되었겠죠. 야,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 이대로 두면 정말 저들이 목적한 바대로 성벽이 완성되겠다라고 생각한 이, 이 대적들은 본격적으로 방해 공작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본격적으로 방해 공작을 펼치는데 두 가지 방법을 동원합니다. 첫 번째는 기습 공격입니다. 우리 팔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여기서 보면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라고 되어 있죠. 여기 친다는 말은 전면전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군사들이 동시에 이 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공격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이 대적자들이 동시에 전면전을 벌린다면 왕의 허락을 받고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와서 성벽 재건 공사를 하는데 페르시아 왕에 대한 반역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면전이 아니라 기습 공격을 하는 것이죠. 가장 취약한 부분, 좀 덜 방비가 된 부분을 공격해서 그 성벽의 일부라도 무너뜨리고 공사하고 있는 백성들 중에 몇 명이라도 죽거나 죽이거나 사로잡게 되면 이 소문이 전 백성들에 퍼지게 되면서 사기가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한순간에 이 백성들의 사기를 꺾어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기습 공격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유럽에서 영국이든 프랑스이든 뭐 각 나라에서 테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사실은 테러가 일어난 곳은 그 나라의 한 도시, 한 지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 마음속에 야, 영국, 프랑스 언제 테러가 일어날지 몰라라는 불안한 마음으로 관광객들이 영국이나 프랑스를 가지 않고 테러가 일어나지 않는 지역으로 많이 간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성수기, 비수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비수기, 성수기 구분 없이 전 세계 많은 관광객들이 테러가 일어나지 않는 나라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 심리전 이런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는 것이죠.
이렇게 대적자들이 기습 공격한다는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러분, 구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여. 여러분, 느헤미야서를 계속 살펴보면서 느헤미야가 어려울 때마다 힘들 때마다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기도하죠. 여러분, 느헤미야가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페르시아 관리의 서열 세 번째, 네 번째 되는 사람이에요. 자신의 능력을 동원하여서 충분히 어떤 방법을 동원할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방법을 동원하지 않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인간적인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만듭니다. 흩어지고 나누어지고 분산되었던 마음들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할 뿐 아니라 한 마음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죠. 여러분, 차를 탈 때 제일 먼저 안전벨트를 하시죠. 안전벨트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고가 났을 때 내 몸이 튕겨나가는 것을 이 안전벨트가 나를 당겨줍니다. 기도가 바로 그런 역할이에요. 힘들고 어려워서 어떻게 할 줄을 모르고 있을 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마음을 맞출 때 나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고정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에는 나의 간구를 알리고 나의 소원을 알리는 기도가 있지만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붙어 있도록 하기 위한 기도가 필요한 것이죠. 느헤미야는 모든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붙어 있도록, 하나님께로 향해 가도록 같이 기도했던 것입니다. 제가 다시 부산북교회에 온 지 칠 개월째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너무 빠르죠? 저도 시간이 훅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새벽마다 간절히 기도하면서 지금 우리 교회가 중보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필요한 때다라고 저는 절감하고 또 그렇게 하나님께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중보 기도팀을 조직하여서 마흔일곱 명 되는 분들이 동참해 주셔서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다시피 우리 교회는 제가 부목사로 있을 때 중보기도가 얼마나 활성화되었습니까? 중보기도실에 가보면 그 기도방에 모든 벽면이 중보기도 응답받았던 내용들로 가득 찼습니다. 김진호 선교사님 돌아가신다고 생각하고 있을 때 온 교회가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의사가 기적이다 말할 응답을 받았습니다. 각 성도들마다 그때 감동이 있죠. 이사 문제, 자녀 문제, 온 성도들이 기도해서 감사함으로써 응답받아서 중보기도실 안에 음료수가 차고 넘쳤지 않았습니까? 더 놀라운 것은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응답되지 않았는데도 오히려 감사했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저는 교회는 이런저런 프로그램과 행사들도 많이 해야 되지만 교회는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것이 끊어지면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성경 강의를 계속 해나갈 거예요. 성경을 잘 알아야 됩니다. 개그맨인 조혜련 씨가 남매 호란 개교를 믿다가 개종을 했어요. 얼마 신앙생활이 얼마 되지 않은데 그분이 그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남매 호란 개교에도 기적은 일어납니다. 근데 교회에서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너무 은사와 이적과 기적을 찾아다니는 것 같는데 말씀을 안 읽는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말씀을 읽으세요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안에 진리를 발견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초신자 되는 그분이. 여러분, 기도하고 말씀 읽고 말씀 안에 무장하는 건 성도의 기본입니다. 내가 무장하지 않고 내가 알지 못하면 신천지나 이단들이 찾아올 때 대항할 수가 없고 금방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는 교회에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 다닌 오를 맞이하여서 우리가 자녀들에게 귀한 것들 주고 맛난 것을 먹이지만은 아버지가 어머니가 가정에서 무릎 꿇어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야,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평상시에 기도하는 습관을 들여놓아야 어려울 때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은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 모르지만 해외에 나와 있는 동포들을 통화를 해보면요, 한국이 작년, 지난 사월달 같은 경우는 당장 전쟁이 일어날 것 같은 긴장감을 가지고 있었다고, 그래서 그렇게 기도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도 여전히 새롭게 대통령이 탄생되었지만, 선출되었지만 계속 정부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일주일에 한 시간 교회 오시지 못하신다면 가정에서, 직장에서, 어디에 있든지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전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불로 출장을 가든지 시장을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간에 교회 들러서 기도 갔습니다. 여러분 다 그렇지 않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시간 나시든 일이 있으시든 교회 근방에 오시면 교회 들러셔서 중보기도실에서 기도하시든지 본당에서 기도하시든지 기도하셔서 영적인 힘들을 공급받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한 느헤미야는 이번에는 파수꾼을 두어 방비하게 합니다. 대적자들의 기습 공격에 대비해서 실제적으로 군인을 세웠던 것이죠. 영적으로 기도하면서 두렵고 무서운 마음을 이겨낼 뿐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들고 또한 군인들을 세워서 적들의 공격에 대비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문제가 뭐냐면 성벽 재건공사로 성벽이 둘레가 연결되어지고 높이의 절반이 완성되어졌는데 백성들이 피곤하기 시작한 거예요. 육체적 피로가 더해진 것이죠. 아울러 처음 가졌던 이 열정과 뜨거운 마음들이 시간이 지나갈수록 점점점 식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처음에는 결단하지 않습니까? 열정을 가지지 않습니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가면 나도 모르게 열정이 떨어지는 것이죠. 이런데 들려오는 소문이 적들이 기습 공격할 수 있다는 이 소식은 이 백성들의 마음을 무너뜨릴 수 있을 만큼 그런 실망되는 소식임에 틀림이 없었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충분히 이해되죠. 이미 이만큼 했는데도 아직까지 공사가 남아있고 남아있는 공사들을 바라보니까 앞이 깜깜하고 적들은 쳐들어온다 하고 마음이 부담되기 시작한 것이죠. 제가 지난주 말씀드렸다시피 이 예루살렘 성과 성벽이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무너질 때 이 모든 성벽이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흙무더기에 돌들이 다 감춰져 있던 것이죠. 그 흙무더기 속에서 돌멩이를 캐내고 그 돌을 쌓는 것은 보통 힘든 일이 아닙니다. 그때 포크레인이 있었겠습니까? 뭐가 있었겠습니까? 인간의 힘으로 다 동원하여 그 성벽을 올려야 되니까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육체적으로 완전히 지치고 기습 공격으로 두려움을 가지고 있을 때 대적자들은 두 번째 전략을 내세웁니다. 무엇입니까? 내분을 일으켜서 낙심하도록 만드는 것이죠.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라 하니라 하리라 하기로. 여기 보십시오. 원수들 근처에 거주하고 있는 유다 사람들 누굴 말하겠습니까? 유다 사람들인데 왜 원수 근처에 거주하고 있을까요? 한마디로 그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고 있다는 것이죠. 경제적인 이유든 친분관계를 맺었던 이스라엘 공동체보다는 대적자들과 더 가까이 지내면서 대적자들의 편에 서서 그들을 그들의 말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기를 꺾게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몇 번이나 찾아왔다고요? 몇 번입니까? 열 번이에요. 사람이 한두 번 말들로 흔들리는데 같은 동족이 잘 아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열 번이나 야, 기습 공격한대 더 이상 막을 수 없어. 너 언제 죽을지도 몰라. 이제 손을 놓아. 빨리 돌아와라고 이야기했을 때 흔들리지 않았겠습니까? 헬라어로 이 낙심이라는 뜻을 살펴보니까요, 들고 있던 손을 내린다는 뜻이랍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권투 선수들이 시합을 할 때 항상 주목을 이렇게 막고 있지 않습니까? 상대방이 펀치를 날리면 이렇게 막는 것입니다. 이를 가드를 올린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육 회, 칠 회, 팔 회전 이렇게 넘어가면 힘이 빠지니까 이 권투 선수들이 자기도 모르게 손이 주먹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 뒤에서 감독들이 손을 올려라, 가드를 올려라 계속 고함을 지르지 않습니까? 빠지는 거예요. 힘이 빠져서 손을 내리고 있을 때 상대방의 가벼운 펀치라도 한 대 맞으면 넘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적들의, 적들은 어떻게든지 기습 공격한다. 또한 동족들을 이용하여 내부 분열을 일으켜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고 있던 힘, 들고 있던 손을 내리려고 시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런 경우를 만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를 나름대로 믿고 헌금생활도 하고 예배도 잘 드리고 신앙생활 잘하는데 자녀들에게 어려움이 생기고 설상가상으로 참 엎친 격 덮친 격의 어려움들이 계속 찾아오면 나도 모르게 힘이 빠지는 것이죠. 혼자 있을 때, 밤에 있을 때 말씀을 들으면 힘이 나는데 정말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걸까라는 생각이 들고 온갖 인간적인 생각이 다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도 모르게 들고 있던 손이 내려가는 거죠. 열심히 신앙생활해도 소용없네. 기도하고 봉사해도 나만 상처받고 이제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서로 놓아야 되겠다. 라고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런 낙심이 될 때, 이런 대적들이 직접 공격하기도 하고 또한 내부 분열을 일으키려고 할 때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번째로 이런 위기의 상황을 맞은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고 넓은 곳으로 모읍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왜 낮고 넓은 곳에 모이게 했을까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째는 힘을 과시하기 위함입니다. 지금까지 성벽 공사하느라고 전체에 흩어져 있죠. 얼마나 많은 얼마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 재건공사를 하고 있는지 직접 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낮고 넓은 곳에 다 모이게 만들었는데 칼과 활과 창으로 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바라볼 때 무기를 들고 있지 않을 때에는 별 볼일 없이 보였는데 무기를 들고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우리도 할 수 있다. 우리도 괜찮아. 우리의 저력이 있어. 우리가 힘이 있어. 라는 것을 스스로 과시하게 만들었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상대방인, 상대방 대적자들에게 어떤 효과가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무력 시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력 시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 봤을 때는 어? 야, 함부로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지난 사월 달에 사월 십오일 날 북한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북한의 행사를 맞이하여 전 세계의 언론들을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무엇을 보여줬습니까? 자신들의 무기와 전력과 미사일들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이렇게 힘이 있다는 것을 과시하지 않았습니까? 똑같습니다. 느헤미야도 백성들을 불러 모아서 무장시켜서 이스라엘 백성들 자체에게는 우리가 충분히 싸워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줄 뿐 아니라 적들에게는 우리가 싸운다라는 걸 보여주었던 것이죠. 그동안 흩어져서 성벽 재건공사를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족별로 모여서 무장한 채 지금까지 지금까지 우리가 이렇게 힘이 있다는 걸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까지 이룬 업적을 보도록 하기 위한 것이죠. 성벽만 짓고 있었다가 물러서서 성 중앙에서 다 모여서 뭘 받겠습니까? 성벽 전체가 연결되어져 있고 높이의 절반까지 올라가 있는 모습을 발견한 거예요. 야, 힘들었지만 어려웠지만 고생했지만 성벽이 절반까지 완성되었구나라는 감동이 있었겠죠. 얼마나 뿌듯했겠습니까? 야, 그동안의 고생이 헛것이 아니었구나. 여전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구나라는 것을 감동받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일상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혼자 있을 때가 혼자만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믿음이 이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 혼자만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르겠다. 정말 나, 나에게만 왜 이런 어려움이 있을까라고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주일날 예배로 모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감동을 받지 않습니까? 말씀으로 은혜 받고 기도하면서 결단하고 또한 같이 식사 교제하면서 이런저런 일 저런 일 서로 삶을 나누면서 위로받고 목장 모임하면서 말씀 듣고 교제하면서 기도하면서 힘을 얻고, 여러분, 이런 힘을 얻어서 또 한 주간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그럼 여러분, 성도들이 모였을 때, 주일날 모였을 때 함께 교제 나누고 함께 위로하고 함께 격려하여서 지금까지 달려왔지만 앞으로 더 잘 달려갈 수 있도록 서로 도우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렇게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느헤미야가 연설하기 시작합니다. 십사 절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싸우라 하였느니라. 두 가지를 주문합니다. 첫 번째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누구를 기억하라고요? 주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고 이야기해요. 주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싸우라는 거예요. 제가 이 구절을 보면서 언뜻 이 구절에 나와 있는 이 본문의 말씀이 신명기 칠 장 이십일 절과 비슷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신명기 칠 장에 보면 모세가 출애굽한 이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 정복을 앞두고 이 백성들에게 연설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모세가 신명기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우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여러분, 출애굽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군사훈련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근데 전쟁을 치러야 돼요. 이때 모세가 하는 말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요단강을 건너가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립니다. 창이나 칼이나 대포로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성벽을 돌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일곱 번 돌고 고함을 지르고 함성을 지를 때 성벽이 무너져 내렸어요. 지금 느헤미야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이 신명기 때의 이때를 기억하면서 그때 도와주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 또 우리와 함께 싸워주시기, 싸워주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기억하자라고 기-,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리고 정복 전쟁이, 여리고 정복 전쟁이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이었던 것처럼 이 성벽을 이루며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죠. 제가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보니까 이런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 나누려고 합니다. 아다시피 이 크리스찬이 순례의 길을 떠나면서 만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적어놓은 책이지 않습니까? 이 크리스찬이 어느 방에 들어가게 되는데 한쪽 벽난로 안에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데 한 사람이 옆에서 물로 불을 끄고 있더랍니다. 연신물로 불을 끄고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불길이 꺼지지 않더라는 거예요.
이 크리스찬이 자신을 안내했던, 자신을 안내했던 그 안내자에게 이 그림이 무슨 그림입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이 장면이 무슨 장면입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지금 물을 들어서 불을 끄려고 하는 자는 마귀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이 활활 타오르는 이유는 따라오라고 하면서 벽난로 뒤쪽으로 가니까 또 한 사람이 기름으로 벽난로에 기름을 붓고 있더랍니다. 기름을 붓고 있으니까 물을 부어도 꺼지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벽난로 뒤에서 기름을 붓는 분이 누구입니까? 우리 예수님이죠. 우리 예수님은 우리 성도들을 구원하고 난 뒤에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성령 안에 충만하도록 성령 충만의 기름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고 앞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은혜를 보존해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끊임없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주님을 기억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이전에 도우셨던 그 하나님, 앞으로 도와주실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느헤미야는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고 권면합니다. 너무 실제적인 명령이죠. 여기서 무너지면 자녀들과 아내들이 다 다치게 됩니다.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 공사를 처음 시작할 때 백성들 다 불러 모아놓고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이렇게 성벽이 없어서 외적들의 침략을 받으며 고난당했던 그때 이런 수치를 당하지 말자. 그리고 성벽이 절반이나 쌓아져 갔습니다. 이제 수치를 당하지 말자. 이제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너희 가족들을 위해서 일어나라고 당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호소를 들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얼마나 뜨거웠겠습니까? 다시 한번 더 힘을 얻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지키는 날입니다. 사실 우리들이 이렇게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이유도 우리의 믿음의 어머니, 아버지들이 과거에 정말 헌신하고 희생했던 그 결과로 우리가 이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먹고 싶은 것, 귀중한 것도 싸지 않고 구입하지 않고 헌금하고 드렸던 그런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에서 어버이 주일은 단순히 윤리적인 부모를 공경하라는 차원이 아니라 그 부모들이 헌신하고 희생했던 것을 기억하여 감사할 뿐 아니라 우리 또한 그 부모들처럼 지금 씨를 뿌려서, 눈물로 씨를 뿌려서 나의 믿음의 후손들이 그 열매를 따먹을 수 있도록 하자라는 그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동시에 씨를 뿌리면서 열매를 먹고 또 씨를 뿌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우리 교회 모든 부모님들에게 감사드리면서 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건강하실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한 감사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대적자들은 우리들이 지쳐서 힘든 그 순간에도 놓치지 않고 이런 기습 공격과 회의의 방법을 동원합니다. 하지만 이때라도 함께 모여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더 모여서 기도하시고 말씀을 나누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지금까지 지켜주시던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지켜주시고 성령의 기름을 불을 떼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이 믿음으로 또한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과 또 우리들을 위해서 헌신했던 것처럼 그런 헌신들을 본받아서 우리도 우리의 아름다운 이런 신앙인 공동체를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그런 복된 그리스도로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